그냥 그리, 만나서 그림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그림 올려요.
어.
유튜브는 아직 일을 크게 벌리고 싶지 않아서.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반대로 앉아. 앉아 앉아 앉아.
그림이면 유튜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아.
아직 일을 뭐 크게, 크게 벌리고 싶지 않아요.
앉아 앉아.
지금.
자, 옥피디래?
오피디.
아, 아, 에?
옥피디.
오피디.
옥, 옥.
옥.
어, 옛날에 한번 우리 저기 사주 상담도 했었을 때.
옥. 오케이. 아, 그래요?
예.
어. 언제 옛날에?
뭐 옛날에.
몇 달 전에.
엄청 옛날에? 아, 몇 달 전에.
음.
그렇군요.
삼월인가?
왜 이렇게 눈치를 보니?
삼월? 자, 핸드폰을 핸드폰을
맞아서 그래?
꺼야죠.
비행기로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행기 모드로. 방해금지 모드. 비행기 모드.
예, 비행기 모드. 아, 정신없네. 오자마자.
그 다음에 오늘 유튜브 얘기 좀 하고,
저희, 저희 최초 유튜브 출연이다.
어, 그 다음에 그 얘기하고, 그
응.
또 뭐,
다음에 뭐 할 얘기 뭐 더 있나?
뭐 이번 주에 뭐
아, 이번 주 뭐 유튜브만 계속 하고 있어.
계속
그거 상담한 거 계속 올리고 있지. 사람들이 나오지 않고 뭐 올리고 있고.
악플 없어요, 악플?
뭐 악플은 악플 아직은 악플은 없는데.
아, 없어요.
어. 이것도 올려, 지금 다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웃어봐 저기다 한번.
음.
저기 웃어봐. 옥피디도 한번.
아, 처음부터 다?
음, 지금 다 올라가고 있어 옥피디. 내가 나는 중간에 이걸 못해.
아, 그래요? 아, 제가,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출연 제의도 받았는데 거절했거든요.
편집을 못해. 왜?
최초 출연.
아,
별- 별로 아직 나오고 싶지 않아서.
목소리 잘 들려?
예, 잘 들립니다.
음, 잘 들려? 자, 시작하죠.
잠깐만.
빨리 하자 빨리.
나 아직 추운데 지금.
조금 있으면 따뜻해져. 단돌이 앉아.
아직 볼이 지금 차가운데.
단돌이 앉아. 단돌이 앉아.
아씨.
앉아. 너 보고 있잖아. 사람들이 너만 보는 것 같아. 얘 뭐 뭐라 말 잘 듣는데. 앉아. 앉아.
맞아서 그러지, 맞아서.
앉아.
음.
뭘 맞아서 그래. 내가 때,
지금 이제 방송 들어가니까 안 때린다.
어. 난 나 때린 적 없거든.
방송하면서 할까요, 그럼 바로?
너 지금 방송한다니까 저거 지금. 아니 방송은 아니고 생방송은 아니지. 생방송 해볼까?
아니.
우리 걸 해갖고 내가
어차피 생방송 하려면 천 명 이상 못 해야 될 건데.
음. 폰으로 생방송 지금 못해요.
아니 그러니까 삼십 분 단위로 자를 거거든. 그래갖고 우리 지금 우리가 뭐냐면 어 뭐냐 뭐니 눈으로 보는 팟캐스트가 내려버린 거지.
음.
음.
그래가지고 음, 보이는 라디오처럼 돼가지고 이걸 한 삼십 분 단위로 끊어갖고 딱딱 올리니까 딱, 딱 좋더라고.
보이는 라디오처럼.
음.
어 우리 이제 이번에 전털사 녹음 그 다음에 본방 녹음 뭐 이런 식으로 쫙쫙 움직일 거니까.
음.
합시다. 아.
네.
전세 마이크를 좀. 음.
네.
네.
전선생에게 털린 사람들. 이번 주에도 전털사가 열렸습니다.
네.
크크크. 제가 물고 왔어요.
나 뭐 물고까지? <laughs> 네.
한 삼 주 전부터 예약받아서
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잡았어요? 멀리 잡았어요.
삼 주 전부터.
예.
스케줄이 빡빡해서
뭐 하는, 아, 뭐 하는 데를
아, 바쁘시구나.
아, 저는 오피디의 고민 상담 드로잉이라고 어, 사람들을 만나서 고민을 들어주고 그림을, 초상화를 그려주고.
먹고 사는데. 예. 아니 지 고민도 처리 못하고 여기 왔는데 남의 고민을, 남의 고민을 들어주고 무슨 처리를 해줘.
<laughs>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아, 일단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위안을 받더라고요.
아, 그렇긴 하죠.
네.
음.
예, 예, 그렇긴 하죠.
음.
내가 상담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하소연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응, 응.
하소연.
내 얘기 들어줄 사람 필요해서.
하소연. 그렇죠.
어, 맞아, 맞아.
하소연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동조를 하기를 해주길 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음.
음, 맞아요.
근데 자기가 근데 알다시피 내 스타일이 어떻습니까?
절대 동조 안 해주죠.
동조 안 해주죠. 그리고 또 뭐 있죠?
욕 안 먹으면 다행이죠.
그 다음에 뭐 내가 그, 그, 그저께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이제 두 분이 왔어.
응.
어, 두 분이 왔는데 커피숍을 하겠다는 거야.
응.
그래서 사주를 잘 되는지 한번 봐달래.
네.
니네 망해.
<laughs> 상관없는 얘기 하지 말고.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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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망한다 그랬어.
<laughs> 네.
음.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 그냥 단순한 꿈과 희망인 거야.
아, 커피숍에 대한
예,
음,
그렇지.
로망.
아.
그럴 수 있지.
음,
음.
그러니까 거기 시청자 수도 안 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가 어떤 상권인지도 조사를 안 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가 얼마나 또 비용이 들어가는 건지 계산 안 해보고
음,
아무 생각이 없었구나.
음,
아무 생각이 없이 온 거지. 그냥 자기들 운이 좋나. 음, 들어봐야지.
아.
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업종을 바꾸시라.
오늘 오신 옥피디님은 옥피디님?
네, 네.
네. 왜 옥피디인 거죠? 네.
아, 최근까지 하던 일이 영상 쪽 피디 일을 했었고, 사실 오피디라는 별칭은 제가 만든 건데, 영상 일을 하기 전에도 되게 많은 일을 했어요.
음.
디자인부터 기획, 뭐, 워딩, 음악 만드는 일도 했었고, 하는 일이 되게 다양해서 뭐라고 부를 직책이 없어서
어. 네. 어.
크리에이터네.
제가 그냥 옥피디라고 붙였어요.
만능 크리에이터. 오, 다 할 줄 아네 그러면.
음. 좋네요.
우리 유튜브도 한번 만들어 볼까? 줄까?
<laughs> 어, 자꾸 끌어들이시려고 그래요.
아니 뭐 어때?
이거 편집 없이 올리는 게 매력이라며요.
이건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편집하다가 편집증 걸릴 뻔했는데.
아유, <laughs> 아이고, 그런 개그를.
<laughs>
네.
네.
뭐 돈,
<laughs> 알겠습니다.
뭐 또 돈 주면
<laughs>
그런데
좀 시키.
개그에는 소질 없는 걸로.
그 물고 오셨다고 했잖아요, 오피디님을.
네네.
예. 어, 어떤 사이세요, 두 분이 또? 또 멀어질, 또 사주로 인해서 멀어질 사이입니까?
아는 사이. <laughs> 왜 이래요?
예.
저 사주로 인해서 멀어진 사람 몇 명 안 돼요.
몇 명 안 되지만 있다는 소리죠.
나머지 다 잘 지낸다니까?
<laughs> 어떻게 아세요, 그분은?
이 옥피디님은 예전에 그 댓글로 사연이 올라온 적이 있어요.
예. 음.
직접 올리신 게 아니라 이 박사님 올렸던 사연인데 음, 제가 읽고서 어, 이 사람 나랑 친구하면 좋겠는데?
음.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친구하기로 했어요.
어. 어. 그냥 연락했어요?
네.
어.
그래갖고 만나갖고 둘이 첫 커피 마시고 친구가 됐어요?
예.
어. 그게 언제예요?
올 초 삼월?
올 초?
이월?
아.
올 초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말이 통하던가요?
어,
그러니까 아직까지 만나겠죠?
근데 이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음, 케미가 잘 맞아.
오늘 사주를 풀면.
아니 뭐 아니
<laughs>
말을 못하겠다. <laughs>
예, 제가 사주 풀고 멀어진 사람 몇 명 있어요.
음,
꽤 있죠. 네, 꽤 있는 걸로.
아니라니까.
알겠습니다. 네.
네.
뭐 어차피 그분들은 안 들으실 테니까. 네. 뭐 그러면 오피디님 오늘 어떻게 오셨습니까? 삼 주 전부터 예약을 하셨다고 했는데.
예전부터 계속 신청하고 싶었는데 그 댓글 상담 받은 후로 계속 바쁘기도 했었고 좀 정신적으로 힘들기도 했었고 여유가 없었거든요.
음. 아, 음. 네. 음. 음.
이제 얼마 전에 연극 보러 갔다가 캐리님 연극 보러 갔다가
어.
음.
만난 김에 예약을 해버렸죠.
네. 어. 그럼 제일 큰 고민은 어떤 겁니까?
제일 큰 고민은요.
네.
음, 제가 되게 오랫동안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파, 아파서 그 원인을 계속 못 찾았어요. 힘들었는데 어, 되게 많은
음.
음.
병원을 다니기도 했지만 결국은 이제 점집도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세 군데 정도 갔었는데 종교학 박사님의 조언도 듣고 네, 갔었는데 음, 그 신가물이라서 그 인생이 자꾸 삼재 같은 게 평생 삼재, 삼재 같은 게 신을 받아야지 해결이 된다.
어. 아, 예. 이 박사님.
이런 이야기를 예, 듣고 이제 네가 이제 더 아플 거다.
음. 협박을 들으셨구나.
그리고 잘못하면 미친 사람 소리도 들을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되게 뭐 심하게 그렇게 말씀하신 건 아닌데
음.
어.
뭐 도움 주신 분도 계시긴 하지만은 좋은 말씀 해주시고 좀 무섭기도 하고 이게 이제 어느 순간은 내 팔자구나라고 받아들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된 것도 어쨌든 그 무당이라는 직업이 역사도 되게 많이 살펴봤거든요. 치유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니까.
네.
음, 네, 지금 내가 그리고 싶던 그림이랑 사람들한테 치유를 해줄 수 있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비슷한 걸 하자. 음.
자, 그럼 하나 물어봅시다.
음.
신병을 앓은 적은 있어요?
네?
신병을 앓은 적은 있냐고.
제가 그렇게 계속 아픈 게 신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원인을 못 찾았던 것, 것이.
음.
음.
이박
그럼 혹시 그럼 뭐, 그러니까 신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우리가 말한 대로 이명이 있고 스크린이 있어요.
음. 아,
아, 이명은 뭐냐면 신이 귀에다 대고 얘기를 해주는 거고 스크린 눈에 보여지는 거야.
음.
보이지.
잠깐 이렇게 딱 하면 딱 보여지는 뭐 그런 거를 본 적거나 듣거나 뭐 신을 느꼈다거나.
음. 아, 저는 그런 건 없고 꿈을 굉장히 많이 꾸는 편이고 어릴 때부터 그 미래를 예견하는 그런 꿈 종류는 꿈을 해석을 못 하겠어요.
그러면 꿈을 잘 맞아요?
제가 꾸는 꿈.
잡스러운 꿈이에요. 뭐 공상과학에 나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뭔가 그런 뭐 시, 신, 그 동물 되게 굉장히 영험한 동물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꿈이라던가 뭐 종교적 상징 그 절 절이라던가 무당이라던가 뭐 이상한 뭐 옛날 옷 입은 이런 그런 게 나오는 꿈을 많이 꾸고 사회생활을 잘 못하는 게 사람들 감정이 많이 느껴진다는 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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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나 다 이제 가면을 쓰고 살아가잖아. 그게 나쁜 게 아니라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이제 이 사람의 괴롭고 힘든 감정들이 많이 느껴지니까
네네네. 네. 음.
음.
그거를 제가 다 몸으로 받아서 힘든 거예요.
어.
음.
그런 것 때문에 최근에는 게- 굉장히 안 좋았어요, 제 몸이. 그러니까 막 이명도 심하고 막
어.
이명도 있었다면서
혈류도 예,
있었네.
없었다면서요?
음.
이명은 그냥 이 그 의학적 이명. 막 예, 예, 그런 이명이나 통증이나 뭐 혈류를 본다든가 아니면 어지럽고 토할 것 같고 이런 증상들, 눈앞이 번쩍거린다든가.
아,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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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예. 음. 그건 영양실조 증상이고.
병원에서 다 검사해봐, 피 검사도
<laughs>
아,
해보고 다 해봤어요. 엠알아이도 찍어보고.
예.
근데 병원에서는 뭐 별 이상 없다?
음. 한 가지 찾은 거는 이제 뇌신경과에서 뇌파랑 이런 걸 검사해봤을 때 내 뇌 활동이 보통 사람들하고 다르게 계속 이제 보통 사람들은 활동을 했다가 쉬다가 이런 파동으로 움직이는데 나는 계속 이렇게 하이 상태라고 이것 때문에
어,
음,
이제 자율신경이 고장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계속 아픈 거다. 이제
그러면은 그게 예민하거나 긴장일 수도 있잖아요. 자꾸 그쪽으로 끌고 가지 말고,
음,
음.
어, 지금 보면 자기가 긴장을 하거나 뭔가, 뭔가 주눅이 들어 있거나 아니면 많은 긴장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음, 그런 생각도 되게 다방면으로 하죠. 내가 그래서 이게 과대망상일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러면 쉬어본 적은 있어요. 쉬어본다는 자체는 뭐냐면, 어, 이런 그런 모든 문제들에서 벗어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쉬는 것. 우리 멍 때린다 그러죠? 그런 거 해본 적이 있어요?
그게 이제 그게 최근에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한 이 주 정도 그러면서 이걸 시작하게 된 거.
네. 네.
어느 날 아침에 에너지가 좀 생기니까 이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작하고 되게 좋아졌어요.
네. 음. 음.
음.
그림을 그려주고 사람들 얘기 듣고.
네, 네.
음,
결국 직장이 이 사람을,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예민할 수 있어요, 사람마다. 그런데 사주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예민한 사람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예민하니까 작은 스트레스에 못 견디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 사주는 보면 남하고 관이란 글자에 얽매이면 힘들어해요.
어,
아,
그래서 이렇게 혼자 자유롭게 사는 것도 괜찮아요. 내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아까 얼핏 지나가면서 하시는 말이 신내림이라는 단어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음,
그거는 뭐 사주로 어떻게 볼 수가 있습니까?
자, 저 신내림 있는 사람들은 제가 경험한 바로는 어, 이 정도 사주는 없어요.
어, 없어요.
예.
음,
어,
진술충이가 서너 짝 정도, 한 서너 개, 세 개 정도 있어야 돼요. 어.
음,
어,
근데 이 사주는 한 두 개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닥 그런 쪽으로.
어.
어.
음,
무당이나 뭐 이런 쪽은 조금 음, 음,
네, 네. 근데 사주가 되게 그 이렇게 표현합시다. 불이 있는데 한가운데 물이에요, 본인이.
음.
음,
어, 그러니까 모든 스트레스라든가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음,
그 물, 막 생각을 해보세요. 불이 잔뜩 있는 그 막 용광로 사이에 내가 물이 하나 있다면 그 물이 살아나겠어요, 못 살아나겠어요?
음,
기화되죠.
그렇죠.
예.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가 신경 쓰는 것들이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이제 인간의 결과를 만드는 건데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재성이라는 글자가 내가 이, 이겨야 되는데 못 이긴단 말이에요.
날라가지. 예.
원래는 물이 불을 이기잖아요.
음,
근데 이 사주는 불 때문에 내가 죽어요.
그렇죠. 어.
음,
오,
이걸 우리는 종사주라 그러는데 이건
어.
음.
종하는 사주예요. 따라가야 돼요.
따라가야 된다고?
음,
예, 예. 그럼 이제 여기 이 불이라는 글자를,
어디에 따라가? 불을 따라가라?
불을 따라가면 어떻게 해요?
예, 불을 따라가면 뭐, 그렇죠.
재성을 따라가요?
재성을 따라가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뭐야, 그게?
예, 이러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 누구야? 음, 종격이라 우리가 이제 학술적으로는 종격, 뭐 가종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어려운데. 예, 하여튼간 내가 내가 나를 죽이고 그거를 따라간다. 근데 이 사주는 지금 불이란 글자란 말이에요.
아,
음,
빛이잖아, 빛.
음,
그럼 이걸 좀 더 확장을 시키면 내가 남의 길을 밝혀주는 것.
음,
음,
그러니까 쉽게 하면 내 에너지도 돼요. 그게 뭐냐면 봐봐요. 우리 그 석유라는 글자가 물처럼 보이잖아요.
음,
그렇지만 그게 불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에너지를 더 태워지.
활활 타지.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히 저 완전히 이해가 되는 게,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주는 일을 할 때 저는 되게 좋거든요.
네, 네.
음,
저도 마음이 좋고,
음,
음,
어, 그리고 그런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어요. 뭐, 물, 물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물이 재물인데, 이게 어, 나, 내 사주에 재물이 많은데 이게 다 새나간다고.
아니, 물이 재물이 아니라 불이 재물.
근데 이게 새나가는 게 결국 주변 사람들한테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되게 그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싫다고 생각이 안 하고.
그런데 그걸 불주서 본인들이 더 피곤할 텐데.
음,
그건 이제 팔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내 걸 가지려고 하면 힘들 수밖에 없고, 내가 누군가 도와주고 나로 인해서 일이 만들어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팔자인가 보다라고 다양한 일을 하면서.
그럼 본격적으로 누가 그런 얘기를 했다면 신어머니를 만나는 것도 괜찮지 않아요?
아, 네, 제가 신테스트도 받아봤거든요.
네.
어,
근데 제가 사실은 되게 많이 찾아봤어요. 자료도.
네.
음,
뭐 무당에 대해서, 유튜버에 대해서.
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그 유튜브라든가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보통 신은 신, 신내림을 해주는 신엄마가 있, 있어요.
예. 예. 음.
네,
어 그래갖고 예 가서 신내림을 받고 그 신엄마랑 어느 정도 수련을 쌓은 다음에
어, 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저걸 하거든.
음,
음.
근데
근데 제가 그럴 만한 제, 가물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스스로 느끼겠더라고요.
음,
음,
그 테스트를 받아봤을 때
음.
테스트가 뭐 어떤 게 있어요?
저도 깜짝 그 그분이 그 두 번째 전보로 갔을 때 법사님이 뭐 돈도 더 안 받고 딱하다면서 해주셨는데 그냥 계속 북치고 뭐 징치고 하면서 이제 신장대를 그 깃발을 들고 눈 감고 있으라고 몸이
음,
음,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라고.
음.
근데 제가 뭐 이렇게 막 팔짝팔짝 뛰거나 그러진 않았고 살짝살짝 뒤꿈치가 들리는 정도 내가 느껴지는 게 이제 뭐 약간 술 취한 기분이 든다거나 막 이렇게 뭐가 보인다거나
어, 어,
음,
몸이 막 커졌다 작아졌다가 하는 느낌 이 정도였는데 와 이게 내가 막 내가 알고 있던 그런 무당처럼
어, 어.
일단 접신이 되는지를 확인한 거잖아요.
예.
어,
음,
접신?
야, 접신. 신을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어,
그럼 신은 이제 우리가 말한 대로 우리가 보여지는 모습의 신이 아니고 동물의 형상일 수도 있고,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 아니면 무슨 뭐 물체의 형상일 수도 있고, 그럼 자기가 그 피를 받아갖고 그 모습을 흉내낸다거나 그럴 수 있거든.
음, 음, 음.
어, 그런데 지금 옥피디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아니란 얘기잖아.
예.
제가 느끼기에는 그 거기 법사님은 이게 맞다고 했는데 일단은 조상 아니 조상이 일단은 씌어 있다고.
맞다고 했어요? 어,
근데 아직 뭐 그런 게
아니 조,
음,
강하지 않은 건가?
음, 그러니까 조상이란 말은 우리 몸에는 다 조상이
강하지 않다.
그러니까요.
있어요. 예.
네.
그래요?
예, 우리가 혼자, 니 혼자 태어났어?
나 몰랐는데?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니, 니 혼자 그냥 왕하늘 떨어졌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
내 몸이 아니 수많은 내가 이렇게 만들어진
어, 어.
우리 유전자에는 조상이 다 있죠.
거야. 다 있지.
아니, 그 말은 하지. 근데, 아니, 그냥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 얘기야. 어, 그 얘기야.
<laughs> 아, 깜짝이야.
어, 뚝 떨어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내 몸속에는 또 다른 나가 계속 살아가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거기에 신도 있고, 신이란 글자가 영사 만이란 얘기를 했지만 그게 우리 몸 인간은 뭐 다 조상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 아니야.
음,
그죠.
음,
어.
음,
음.
그, 그거를 있지 누구나 다.
근데 그 법사님이 맞다고 했다면서요?
네, 이게 이제 내가 뭐가 이마를 뭐 이마에 뭐가 가려진 느낌이 계속 받았는데 이게 이제 신문이 막혀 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음.
열어줘야 된다고.
떼면 여는 과정을 해버리면 너는 당장 무당을 해야 된다. 일단은
어,
음,
이걸로 몸이 조금 나아질 테니 견뎌보라고.
어,
음,
정말 그 거기 갔다 오고 나서 몸이 좀 괜찮았거든요. 한 삼
네.
그럼 여기 오지 말고 거기 가지 그랬어.
개월. 아, 근데
<laughs>
어.
내가 상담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어,
이게 저 그러니까 자꾸 사실을 과학적으로 뭐 사실을 파악하려는 그런 성격이 있어서 역사도 조사해보고 이것저것 다
응,
어.
조사해봤는데 지금 유지되고 있는 전통, 신을 받는 과정 이런 것들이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믿고 그 사람을 신엄마로 삼아서 어떻게 믿고 큰 돈을 들여서 또 빚을 지고 사람들한테 힘든 사람들한테 또 굿을 하라 그러고 그거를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음, 그치.
아니 누구나 다 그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또,
처음에 그 무당의 신을 내린 사람도 치고 그 좋아서 하는 사람이 어딨어. 거부하고 거부하고 그러다 또 무슨 얘기를 해. 나중에 이제 너 자식까지 그걸 한다라고 해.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렇지.
아, 그래요?
네, 다들 그런 이유로
자식까지 친다고.
예.
하기도 하더라고요.
어,
너 자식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네가 끊으면 된다 그러는 이 얘기 듣고 이제 보통 그렇게 하지.
아, 그래요.
음. 그리고 이제는 옛날에는 이 세습무당이 있었어.
음,
음.
세습무당이라 해서 아버지가 무당이면 나도 무당. 그러니까 우리 옛날 제사장처럼 우리가 그 소도라는 그, 그, 그곳이 옛날에는 사실은 그게 제정일치란 말이야.
어,
신과 지배하는 사람이 같이 해갖고 신을 만나는 사람들이 대장질을 했단 말이야.
어,
거기서 그러면서 그렇게 이제 쭉 내려왔어. 옛날에는 전쟁 전까지는 전라도에도 그런 게 있었다 그러더라고. 전라도까지 내려 있어,
음,
음,
세습무당이 있었는데 이제는 없어졌지.
음,
전쟁통에 다 사라지고 지금은 이제 뭐야 이 무슨 거야 신내림을 받고 하는 무당들만 있지.
뭐, 어, 그럼 계속 거부하시는 입장이고, 예,
음. 저는 거부라기보다 운명을 받아들였어요. 저만의 방법으로 풀고 있는 거고, 다른 이제 사주 명리학에서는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가 궁금해서.
어,
근데 이건 나도 엇보가 그렇게 얘기한다면 나도 이 엇본 거야. 응?
그렇죠.
나도 엇본 거잖아. 나도 내가 전생에 뭔 잘못했길래 이걸 하고 앉아있냐고. 맞잖아.
뭐 유튜브?
어, 아니 이 사주 풀고 있는 거야 얘기야.
팟캐스트?
사주 풀고 있는 거 앉아 있는 걸 얘기하는 거야. 누가 그래 나보고.
<laughs> 어,
아니 나보고 인생을 내가 바꿀 수 있으면 내가 이거 하겠냐고.
그렇지.
그러니까요.
어,
<laughs>
그렇잖아. 어, 남들은 나한테 그 방법을 가르쳐달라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인생 그냥 사는 거야. 나쁘다 좋다가 어디서 그냥 사는 거지. 자기 글자대로 사는 거고 똑같은 사주 푸는 사람도 어떤 사람은 다른 게 좋으면 그쪽으로 나가고 그렇거든. 음, 마찬가지인 거지.
음,
근데 본인이 말한 대로 잘한다 그러면 나는 본인이 그걸 자꾸 과학적으로 따질 필요는 없어.
그렇죠.
그건 우리가 어떻게 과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어,
네, 지금은 받아들였어요.
응. 음.
음,
음,
그러면은 좀 더 좋은 스승이나 생기거나 아니면 그러면 받는 것도 그냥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음,
그래서 이제 속으로 상담을 가기 전에는 향 피워놓고 마음을 가다듬고 누군가 나한테 신을 받으라고 이렇게 괴롭히는 거라면 돈이라도 좀 벌게 해주던가.
음.
그래, 그 돈이 있어야지 할 거 아니요.
돈, 돈을 안 벌어야지.
아니 그런데 아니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인간은 내 말 그 신들은 있잖아. 절대로 거짓말을 안 해.
음,
뭐냐면 내가 시키려면 일단 시킨 다음에 안 해, 안 해.
망하게 해요.
시킨 다음에 돈을 벌게 해.
아, 그러니까 그전엔 망하게 해요.
예. 음.
저 예전에 아는 언니가 신 받았는데 그전에 하던 가게가 가게가 그냥 망하더라고.
헐. 응.
아니 그건 못 해갖고 그런 거야. 예.
아니에요.
<laughs> 뭐야
그러니까
마, 망할
이게?
내, 내가 주위에 무당 친구들도 많이 있고 있잖아.
망할 가게가 아니었는데 망해.
어.
그러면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보기엔 좀 약간의 뭐랄까 좀 회피성도 있던 것 같아.
음.
삶을. 삶이 너무 힘드니까 어, 삶이 너무 힘드니까 그런 쪽으로 방향을 튼 사람도 있더라고.
음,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자기를 자꾸 그런 쪽에 이제 가, 가까워지게 하는 건데 삶이 좀 파란만장하지.
음.
음,
삶이 힘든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보통 자식 죽고 남편 죽고 막 이래야지 그렇게 만들어 놓기도 하더라고.
그죠.
음.
근데 그걸 운명처럼 받아들인 거지. 그러니까 나는 이것밖에 될 게 없구나.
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나도 그거에 답은 잘 몰라.
음.
답은 뭐 아무도 모르죠.
음.
자기 자신만 알려나?
아니 뭐 자기 자신 어떻게 알아? 모르니까 그냥 사는 거지. 닌 네 자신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사는 거야.
그냥 사라지니까 사는 거야.
음, 그냥 사는 거야.
음.
인간은 그냥 주어진 운명대로 살다가 죽는 거야.
그렇죠. 예.
뭐 대단한 삶이 뭐 다음 생 아니 이번 생 다음 생을 태어난들 뭐 우리가 기억을 하니?
모르죠.
모르잖아. 그게 의미 없는 얘기야.
음.
그게 이번 그냥 우리는 이렇게 살다가 이걸로 죽으면 땡. 더 이상 뭐 대단한 것도 없고.
전생은 그래도 전생은 얘기하잖아.
그거는 써, 책에 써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지. 전생에 그러니까 위로는 하지. 전생에 내가 이랬으니까 이것 때문에 이랬, 이럴 수 있다.
위로. 음.
어, 우리가 보니까 우리가 사주 그런 거 풀면 전생이 나오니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냥 내가 믿겠니? 내 니들 나 마찬가지야. 믿게 생겼니 내가.
믿었으면 그냥 빨리 죽어야지.
왜?
다음 생에 그냥 즐겁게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믿었으면은 우리가 아 다음 생은 이렇게 뭐 이번 생은 망했다.
뭔 소리야 이게? 어. 어.
이번 생이 힘드니까 전생 얘기하고 다음 생 얘기하는 거지.
이번 생은 망해. 그렇지, 그렇지. 뭐 자 아무튼 어.
아무튼 자, 어떻게 정리하지?
그럼 옥피디님은 고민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아, 제 사주팔자에 신을 받아야 되는 운명인가, 이게.
뭐, 예. 어, 그게 제일 큰 고민.
아니 운명이라는 건 없다니까. 본인이 결정한 거라니까.
음, 음,
팔자는 뭐냐면 그 자기가 틀 속에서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
음.
네.
틀 속에서 내가 그 길로 가면 가야지. 그리고 본인이 남의 고민을 들어주고 그게 행복하, 행복하게 생각한다면 그 길로 가는 거지. 그게 뭐든.
음,
음.
음.
굳이 내가 신을 안 받아도 그런 사람 많잖아.
그런 방법이 있으면 하면 된다.
그렇지요. 예.
어.
제가 아는 분들 중에 무당 팔자인 사람 중에 한 분은 무당이 됐었고, 됐다가 모든 걸 다 파하고 지금은 그냥 절, 절에서 공부하나? 아무튼 뭐 그러고,
음.
음,
한 분은 신내림 아- 받지 않았는데 신점 보듯이 점을 봐요.
음.
그리고 한 친구는 타로로 봐요.
음,
그 각자 방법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음.
왜 이렇게 많아요?
에?
주변에.
멀쩡한 애들이 하나도 없네.
그러니까 주변에 의외로 그, 그런 사람 많아요.
어?
멀쩡한 애들이 하나도 없어.
근데 우리 민족의 뿌리를 보면은 다 자기 집안에
그러면 집안에 하나씩 없는 사람이 어딨어?
다 어, 하나씩 없는 사람이
다 있지.
음.
다 있지. 다 있지.
없고 어느 정도냐 그 능력이.
이 피디님 없다는
예.
우리 집에 없는 것 같은데
표정인데?
어느 정도냐.
모르겠네.
내가 보기엔 네가 그런 것 같은데, 네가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이상하다고요? 그렇네. 우리 집, 우리 집안에 없으면 내가 이상한 거네.
아니, 근데 되게 재밌었던 게 이거를 이제 막 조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는 사실을 많이 발견을 했는데 유튜브 하는 무당 팔백 명이더라고요.
음. 어. 네.
그리고 요즘 애들이 우리 때랑 다르게 전 되게 그런 거를 막 미신이라고 생각하고 창피해하고 그랬는데 퇴마사를 멋있다고 생각해서 신기 없는
음.
음.
친구들이 막 와서 신 받아달라 그런대요. 그리고 이 무속인 시장이, 무속 시장이 영화 시장보다 훨씬 큰 현금 규모가 흐르, 현금 흐름이 그렇게 있다고
예. 아, 현금은 대박이죠. 예, 현금 대박이죠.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놀라운 사실이.
야, 사주 하나 풀어주고 나서 그거 받는 거보다 어, 한 달에 한 번 저기 와서
예.
굿하는 게 낫죠.
굿하는 게 훨씬 나아. 내가 이걸 왜 하니? 미친다는 거 아니야.
전생에 죄가 많나 보네, 전생.
없어 그런 거.
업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내가 만약에 어, 아니 사실 편하잖아.
음.
능력 된다면 한번 신내림 돈 딱 들어서 신내림 받고 나면 편하잖아. 얼마나 편해.
음.
뭐 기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그래갖고 이 신내림 받는 사람들은 쿼터가 있어.
음.
자기가 얼마 어, 얼만큼 볼 수 있다는 게 있단 말이야.
쿼터?
너는 만 명, 그 자기는 몰라.
음.
신이 주어진 한계가 있어.
음,
그러면 나중에 이게 떨어져 나가잖아.
어. 어.
음.
그래서 나이가 들면 신이 이제 들 들어온 사람들은 신발이 떨어지는 거야.
어.
음.
그걸 들 떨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 기도하러 다니고 수련하는 거야.
음.
음.
신한테 신하고 계속 막 교통하는 거고.
전쌤 사주면서 뭐 술은 안 합니까?
내가 뭔 수련해? 책만 보지.
<laughs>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뭐, 뭐 아침마다 뭐, 어, 위에, 위에 뻗고, 뭐, 산 올라가고 뭐, 물 떠놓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산에 올라가고. 어.
아, 그, 그 뭐지? 새벽 다섯 시에 가가지고 상담 받아야 된다고.
기상해서 막, 야, 열한 시에 일어나, 열한 시에.
근데 그,
밤새 술 먹고.
그 신기도 다 나름 뭐 굿을 해야 되는 그런 무당이 있고 이렇게 점을 봐, 점을 봐줘야 되는 말해야 되는 무당이 있고 이게 악사도 있고 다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다 배워.
예.
어.
근데 저는 그냥 공부하고 연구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다 배워. 아니, 본인이 가면 다 배워. 거기에 맞춰갖고 굿하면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럿을 올려놓고 해서 너는 굿을 치고 너는 쟁반 맞추고 다, 다, 다 이거 하면서 이렇게 그들끼리 몰려다니는 게 돼 있어.
음.
또 신어머니를 통해서 그 신들이, 그러니까 무당들이 이렇게 뭐 파트라라 그럴까?
음. 역할 분담이 다 나눠져 있구나.
야, 역할 분담이 있지. 그렇지. 그래갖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그래갖고 모여다니면서 일이, 일이 하나 들어와도 혼자 다 먹는 게 아니라 몇 명이 나눠서 같이 일을 하면서 나눠 먹고.
어. 어. 같이
응, 그렇지.
음,
팀으로 움직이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음, 보통 그렇게 해요.
음.
내가 본 건 다 그래.
음.
사기꾼 조직도 많아요.
음, 맞아.
그래요? 음.
믿을 수 있는 그 사람이 없는 거죠, 잘.
근데 그건 사실은 이게 우리가 신이란 것 자체를 믿는다 안 믿는다로 보는 게 아니라 어? 어차피 눈에 보이지 않는 거잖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그거는 실, 실제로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
응.
어, 그건 만족하거나 어, 그걸로 인해서 낫다고 생겨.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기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너한테 운이 좋게 들어왔으니까 너 이걸 하면
음.
음,
돈을 더 번다. 이런 말에 혹한단 말이야.
음.
너 이거 지금 안 받으면 이, 이, 이렇게 하면 나는 그게 사기라고 생각을 해.
음.
음.
음,
내가 뭘 해서 뭘 달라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말이 안 되지. 왜 지는 그러고 산대.
음.
난 일단 그거부터 짜증나.
음.
어.
자기는 달라졌겠지 아닌가?
그래 뭐 무당돼서 돈 많이 벌겠지.
그게 이제 그래서 악순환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빚을 빚을 져서 그거를 했고 그 돈을 갚으려고 또
그렇지.
아.
이제 모객을 해서 전 보는 비용으로만 안 되니까 굿을 하고 그래야지 돈을
부산하고.
굿 한 번에 몇 천만 원 나가니까.
버니까. 예.
음.
그거를 하고 싶은 생각이 마음속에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보면 여기 이제 내가 아- 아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 나보다도 더 그쪽 사람들 신뢰하는 사람들이 많아. 나는 얘기를 해주잖아.
음.
어, 그래,
음. 그렇지. 전쌤보다 신점 보러 가는 사람들이 있지.
어, 나 근데 어 그런 이제 그 사람들의 얘기를 하면 아 요번에 요번에 이걸 안 하면은 아 다음에 뭐가 안 된대.
사주 보는 것보다. 어.
아니 나를 알고 있는데도 <laughs> 그러고 나 앞에서 얘기하면 내가 뭐라 그러네. 이 병신이 그거 아, 돈을 쓰고 싶어서 안달이 났구나.
<laughs> 그렇지.
근데 그거는 내가 말릴 수가 없잖아. 그 사람이 행복해지면 지가 행복해지겠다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해.
자기가 하겠다는데 뭐 어떻게. 어. 음.
예.
돈을 쓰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거죠. 어.
그래 그러든지 말든지. 음. 그렇다고 팔, 팔자 바뀌면 내가 그러지. 내가 이거 하고 있겠냐고 맨날 얘기를 하지.
음. 전쌤이 옛날에 갔지.
자, 이제 전털사 다, 다시 돌아올까요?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그 큰 고민이 사실은 우리가 대답해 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네요.
음.
음.
어, 진짜 그 사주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가 되게 궁금했어요.